자, 좌랑마 병영포진. 동네, 동네 장기네, 동네 장기. 좌랑마가 아니고, 이거는 좌랑마가 아니죠. 자, 동네 장기, 동네 장기. 자, 가보죠. 차 진출하고. 자, 양차 진출할게요. 자, 마가 나온다는 얘기 같아요. 아닌가요? 자, 지금은 여기 걸 때려버리나? 좋아요. 올라가고 좀 밀고. 자, 하나 또 때리라고 하고. 안 때려요. 때리면 어쩔 수 없고. 자, 올라가보죠. 밀고. 자, 다음 손 또 밀어요. <clears throat> 아, 밀면. 밀면 어떻게 해, 밀면. 자, 병을 밀 수도 있죠. 병을 밀면, 병을 또 안 미시네? 아, 살을 넣겠다. 살을 넣어서 수비하겠다. 자, 사달라고 하고. 자, 상대는 살을 살릴 수도 있죠. <clears throat> 포도 넘기셨고. 아, 차가 죽는구나. 아, 그러네. 차가 죽네, 차가 죽어. 아. <laughs> 야, 차도 안 잡으시고. 자, 지금은, 자, 요렇게 가서, 아, 잠깐만. 고민되네. 이렇게 가면 대차해버릴 수도 있잖아. 자, 포가 넘어가 보죠.
아, 상도 나오시고. <clears throat> 야, 상이 나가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상이 나가면. 아, 상이 나가면 포가 상을 잡았는데 이거 뭐 두 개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많아가지고. 자, 일단 공짜 하나 잡고 가야죠. 공짜. 자, 지금은 차가 말을 잡고 차가 차를 잡을 수 있죠. 장군이니까 무조건 받아야 되고, 자, 병을 밀면은 포가 말을 잡고요. 시원하죠? 방이 시원시원하게 돼야 돼요. 자, 일단 장군. 면포로 막는다니, 아, 면포가 아니고, 잠깐만. 이러면은 포가 돌아가야죠. 아, 상을, 상을 또 달라고 하네. <clears throat> 자, 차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이거. 차 잡는 거. 한번 보여줘야 되나? 보여줄 때가 됐나? 자, 뒤로 빠지면 잡겠죠. 빠지면 가겠죠. 차 잡는 거 한번 보여줄까, 이거? 궁금하신 분. 차가 상을 잡았을 때 차 잡는 거 궁금하시는 분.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보여주고, 안 그러면은 상 살리고. 아, 잡아달라, 오이님이. 오이님이 또 잡아달라고 하니까 잡아줄 수밖에 없지, 또. 자, 차가 상을 잡을 건데요, 지금. 그쵸? 제가 상을 살릴 수가 없구나 하는 그런 느낌으로 잡았어요. 잡았는데, 자, 이렇게 빠지면은 차 갈 자리가 그냥 한 군데밖에 없죠. 이 자리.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아셨죠, 여러분들? 뭐야? <laughs> 당했네. 야, 큰일 났네, 이거. 완전 당했네. 상병대밖에 아니네. 이런 또 묘수가, 아, 이런 묘수가 또 있었네. <clears throat> 그래도 이 차 잡아줬으면 하는 분 계시면 혹시 있나요? <laughs> 초차 살리고 <clears throat> 이거 차 잡아줬으면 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계시다고 하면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없으면은 그냥 병 잡고 상병대. 어떻게 잡아드려 말아요? 잡아달라? 좋아요. 잡아줄게요. 잡아줘야지 그러면. 자, 고객들이 잡아달라고 하는 거니까요. 잡아, 잡아보지 일단. 잡아야지. 뭐야? 야, 이거 말을 잡아버리면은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 포가 말을 잡아버리려고 하잖아요, 지금. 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나버렸어, 큰일 나버렸어. 야, 잠깐만, 이러면 또, 이러면 사나? 야, 살았네, 살았어. 환장하겠네요. 못 잡았잖아요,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정말, 잠깐만. 꼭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꼭 잡고 싶은데, 이거. 야, 이거 자존심상 이거 잡아야 되잖아, 이거. 자존심상, 자존심에 걸려있는 건데.
자존심상, 자존심이 걸려있는 거예요. 음, 자존심 문제, 자존심 문제. 자존심 문제지. 자, 약속은 지켰어요. 어쨌거나 차는 잡았잖아. 여러분들. 차만 잡으면 되지. 다른 거 뭐 없잖아요. 약속만, 약속은 제가 잘 지키는 편이라서. 차만 잡으면 되지, 차만. 자, 사도 넣고. 자, 이러면 점수도 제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잖아요. 약속은 지켜야지. 자, 이제는 병 못 올라오게. 아니, 상대분은 차도 없는데 계속 둔다고요, 이거를. 차도 없는데. <laughs> 차도 없는데. 차도 없는데 이걸 계속 둔다고? 자꾸, 자꾸. 야, 너구나님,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또 너구나님이 또 칭찬을 다 해주시고. 자, 맞대?